우리 다시 한번 말씀 우리 보시면서 어 제가 저 제가 이제 말씀 증거할 때에 이 말씀의 스타일이 이제 강해 설교라고 합니다. 강해 설교. 제가 강해 설교를 어 많이 이제 설명을 해서 잘 아시겠지만 어 예전에 우리 선배 목사님들이 하셨던 말씀이 다 잘못됐다 이런 뜻이 아닙니다. 네. 그런 뜻은 아니지만 어, 이렇게 주제 설교로 그리고 어, 자해석으로 했던 그런 설교가 사실은 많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렇게 배우고 듣다 보니까 기존에 해왔던 그런 신앙과 성경에 대한 이해가 현재 제가 전하는 그러한 말씀의 구조와 해석, view 이런 것이 조금 다르게 비춰질 때가 있습니다. 네. 그렇다고 제가 잘못된 뭐 또 다른 어떠한 새로운 것을 전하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저도 제가 이제 주석을 보고 또 연구하고 저도 준비하면서 아, 성경에서 말하고자 하는 이 말씀 메시지가 원래 이런 뜻이었었구나라는 것을 저도 매번 깨닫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왜 목사님은 다른 교회나 다른 목사님과의 설교의 내용이 해석이 다릅니까? 일반적으로 제가 다르지가 않습니다. 네. 그리고 적용할 때에 저희 교회에 적용하는 그 내용은 달라지더라도 이 해석은 크게 달라지는 것이 없습니다. 달라졌다라고 느낀다면 전에 알고 있던 것이 잘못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이해를 하셔야지, 어, 왜 제가, 제가 해석하는 것이 좀 너무 달라서 이상하다고 제가 이 얘기를 몇 번 들었기 때문에 말씀 다시 한번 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내용도 예, 그렇습니다. 어, 잘 이 말씀을 들으시고 원래 성경에서 무엇을 말하고자 하는지를 어, 이해를 하시고, 그리고 나의 삶에 그리고 우리 교회에 내가 어떻게 적용을 하고 결단할 것인가, 이렇게 오늘 말씀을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보게 되면 제자들의 어머니가 이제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에게 부탁을 합니다. 간청하는 장면이 나오게 되는데요. 우리 이십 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에 세베대의 아들의 어머니가 그 아들들을 데리고 예수께 와서 절하며 무엇을 구하니, 그러니까 무엇인가를 구하면, 구하기 위해서 절을 하면서 제발 달라라는 것이죠. 세베대의 아들이라고 하면은 야고보와 요한을 말하고 있고요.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가 예수님께 나와서 무엇인가를 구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주 앞에 나아갈 때 또 한번 상상해 볼까요? 예수님을 만난다면 여러분들은 무엇을 구하기를 원하십니까? 그러니까 내가 구하고 바라고 원하는 것을 예수님 만나면 간청해서더라도 절하면서도 내가 얻겠다라는 그러한 각오로 주 앞에 나아갔던 이 어머니의 헌신적인 자녀들을 사랑하는 그 마음에 또는 기타 등등의 또 다른 마음에 주 앞에 나아가서 절을 하며 구하는 모습을 보게 되는데, 여러분 같으면은 어떠한 것을, 무엇을 구하시겠습니까? 이 세베대 아들의 어머니는 이것을 구하게 되는데요. 이십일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엇을 원하느냐 이르되 나의 이 두 아들을 주의 나라에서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주의 좌편에 앉게 명하소서. 지금 예수님이 어디로 가는 중에 세베대 아들의 어머니를 만나게 된 것일까요? 어디로 가고 있는 중이죠? 예루살렘으로 가고 있는 중입니다. 예루살렘으로 가고 있는 중에 지난주까지 예수님은 십자가에서의 죽음, 그 수난을 세 번째 말씀해 주십니다. 세 번을 계속 연달아서 말씀하시고 지난주에는 그 수난을 예고하는 것에 대한 아주 디테일한 것을 더 명확하게 제자들에게 가르쳐주고 교정해 주었습니다. 그 이유는 제자들이 여전히 이해를 하지 못했기 때문에, 못했기 때문에 예수님이 왜 오셨는지, 왜 죽으셔야 하는지, 왜 십자가를 지셔야만 하는지 이해를 못하기 때문에 세 번이나 말씀하시고 더 구체적으로 말씀하시면서 교정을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가는 길에 이 어머니가 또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는 어디예요? 주의 좌편에, 하나는 주의 우편에 앉게 해달라. 지금 예수님은 죽음을 향하여서 십자가를 지기 위해서 가고 있는데 이 한 여인은, 한 어머니는 예수님의 상황, 그러니까 context를 이해를 하지 못하고 달라고만 한다는 거죠. 달라고만. 예수님에 대해서 아무런 생각을 하지 않고, 그러니까 전체의 맥락, 문맥, 그러니까 온전한 성경적인 메시지, 예수님의 메시지는 들어도 그건 들리지 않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거를 얻기 위해서 간청하기만 하면은 주님은 주신다라는 것에 대해서만 포커스를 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을 만난다라는 것, 우리가 주 앞에 나아간다라는 것, 예배를 드릴 때에도 기도할 때에도 무엇인가를 얻고자 하는 것만 가지고 우리가 주 앞에 나아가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것은 많고 바라는 것도 많고 얻고자 하는데 어, 이제 건강한 교회로서의 전환점을 맞이하는 저희 교회에서는 어, 그런 부분들이 많이 어, 많이 교정이 어, 되었습니다. 그러나 어, 대부분의 교회들이 얻고자 하는 것에는 관심이 많고 누리고자 하는 것에는 관심이 많은데 신앙이란 무엇인지에 대해서 고민을 해보지 않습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믿음에 대해서. 예수님 하면은 십자가를 기억해야 되는데 예수님 하면은 내가 무엇인가를 구하면 나에게 주실 분으로만 생각한다는 것이죠. 구원이란 무엇인지, 성화란 무엇인지, 우리의 신앙 고백이란 무엇인지 궁금해하지도 않고 관심도 없는 것이 오늘 현대교회의 가장 큰 문제점입니다. 그래서 건강한 교회로서의 저희들의 이 위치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이 만약 이제 교회 바깥에서 여러분이 속해 있는 그 영역에서 크리스찬을 만나서 어, 이러한 저러한 교제하다가 이야기하다가 신앙에 관련되어 있는 교회에 관한 대화를 하게 될 경우에는 반드시 이런 부분들을 올바르게 여러분들이 전하셔야 합니다. 잘. 네, 교회 안 좋은 얘기만 하지 마시고 만나면 신앙이란 원래 이런 것입니다. 원래 이런 게 뭐냐? 그러니까 믿음이란 우리가 가야 할 그 길이 무엇인가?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잘 깨달으시고 그대로 이웃들에게도 잘 전하시기를 바랍니다. 어, 대부분의 신앙인들은 어, 이제 구원, 성화, 믿음, 십자가, 기타 등등에 관심은 별로 없고 내가 원하면서 얻기 위해서 신앙생활 하는 부분이 없잖아 있다고, 말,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교회에서 예를 들어서 금식하러 간다면 여러분 금식 다 하시죠? 금식하라고 요구한다면 교회에서. 네, 이제 그렇게 금식을 요구했을 때 금식을 하시는 분들은 물론 순수하게 정말 어, 금식을 하는 분들도 있지만 이 부분적으로는, 한쪽 부분으로는 야, 내가 금식 기도를 끝나고 나면 반드시 하나님이 나에게 어떠한 것을 주실 거야라는 기대를 갖고 있기 때문에 어떤 리워드의 그 개념에 있어서 야, 금식 이것을 얻기 위해서는 이 정도는 할 수 있다라는 입장을 우리가 갖는다라는 것입니다. 이쯤은 내가 수고해도 좋다. 이 정도는 내가 수고해도 희생해도 요 정도는 내가 이것을 얻을 수 있다면, 왼편 오른편에 주님의 오른편 왼편에 앉을 수만 있다면 요 정도 헌신을 내가 할 수 있다. 이러한 개념이 제자들이 갖고 있었습니다. 그럼 우리는 신앙생활하면서 이러한 제자들 또는 세베대의 아들의 어머니와 같은 실수를 해서는 안 되는데요. 그렇게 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될까요? 예수님은 그러한 제자들과 어머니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십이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마시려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느냐? 그들이 말하되 할 수 있나이다. 무슨 말일까요? 너희는 여전히 하나님의 나라가 어떠한 곳인지를 모르는구나. 알지 못하는구나. 내가, 예수님이 내가 무엇을 위해서 지금 이 자리에 있는지, 무엇을 위해서 십자가를 지려고 하는지 너희들은 여전히 이해를 하지 못하는구나. 그런데 내가 마시려고 하는 것을, 그 잔을 너희도 마실 수 있느냐? 이 말에 제자들이 두 가지 마음이 든 것입니다. 얻기 위해서는 나 할 수 있습니다. 또는 뭔지도 모르고 무조건 하겠다고 한다든지 이런 마음들인 것이죠. 자, 내가 마시려고 하는 잔이란 무엇일까요? 예수님께서 내가 마시려고 하는 잔, 그 잔이 어떠한 잔일까요? 그 잔은 예수님의 왼편 오른편에 앉을 그들이 갖고 있는 그 속마음의 영광의 자리, 권력의 자리, 힘의 자리가 아니라 예수님 마시려고 하는 잔은 고난과 희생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고난과 희생. 고난과 희생이란 십자가를 상징하고, 십자가는 결국 하나님으로, 하나님에게 향한 순종인 동시에 모든 인류를 위한 예수 그리스도의 가장 탁월하시고 위대한 섬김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저희가 깨달을 수 있는 것은 지금까지 나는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왔는가, 나 자신을 돌아보아야 할 것이며 더 나아가서 나는 이제 앞으로 무엇을 위해서 어떻게 신앙생활을 하며 살아가야 되는가에 대한 그 초점은 영광의 자리가 아니라 어떤 자리입니까? 고난과 희생의 자리, 십자가, 섬김, 순종을 뜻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 잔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원리가 포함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이러한 것이다. 하나님의 나라가 어떠한 곳이냐? 그 자리는 높은 사람이 앉을 수 있는 자리, 권력을 잡고 다스리는 자들이 앉는 자리, 그런 자리가 아니다라는 것이죠. 오늘날 세상에서 힘을 가진 자들이 어떠한 자리에 앉기를 원할까요? 가장 높은 자리에 앉으려고 합니다. 가장 높은 자리. 그 권력에 한번 맞들이면은 이게 마약 중독보다 더 심하다고 하죠. 그 권력만 보고 높은 자리에 앉으려고만 하는 이기적이고 야망 있는 자들의 최후가 어떻습니까? 우리는 한국을 보아 알 수 있고 미국을 보아도 알 수 있고 전 세계에 정치적 영향을 끼치고자 하는 세계의 정치계가 다 이렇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상에서의 힘과 왼쪽 오른편의 그 자리는 바로 그 영광을 받으려고 하는 그 자리, 권력이 있는 자리, 그 자리를 얻고자 하는 이 세상 사람들과 다른 건강한 성도는, 크리스찬은 그 자리에 섰다 할지라도 그 자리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만 하는 것입니까? 고난과 희생과 섬김과 순종으로 나아가야 한다는 것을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교정해 주기를 원하시는가? 우리에게 주신 메시지가 무엇인가? 이십이 절 전반절 다시 보게 되면 너희가 알지 못하는 것을 너희들은 구하고 있구나. 그게 얼마나 잘못된 건지 알고 있느냐. 생각을 바꿔야 된다. 가치관을 바꿔야 된다. 하나님의 나라는 세상의 방식으로 접근하거나 이해해서는 안 된다. 제자들은 그런 야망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이 그렇게 교정을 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세상의 방식과는 정반대입니다. 네. 그럼 어떠한 하나님의 나라의 나라에서 어떠한 그러한 어, 그 위치에서 섬겨야 되는 것일까요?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아야 하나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다시 말해서 어, 신앙생활이란 또는 직분, 직책이 주어졌을 때 어, 저희가 어, 쉽게 어, 실수하는 부분이 뭐냐면 완장을 채워주면 어이, 사람이 확 바뀌는. <laughs> 예. 평소에는 그냥 잘 순종적이고 이렇게 별로 말도 없고 그런 것 같은데 완장 한번 채워주면 갑자기 확 돌변하신 분들이 계세요. 예, 저희 교회는 없지만 여성교 회장을 하면은 갑자기 확 바뀐다든지, 네. 장로라고 해서 예, 특히 더하는 것 같습니다. 예, 장로가 교회에 어, 어떤 그 권력을 잡고 있는 그 권력을 휘두르는 그 자리가 이 장로의 자리, 위치 이런 것이 절대 아닙니다. 그냥 그러, 그러한 생각을 가지고 계신 잘못된 신앙적 관점을 갖고 있는 장로님들은 반드시 교회 안에 문제가 생깁니다. 반드시 생깁니다. 목사는 말할 것도 없습니다. 이게 세상의 기준을 그대로 교회 안으로 갖고 들어와서 그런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시기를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어떻게 됩니까? 크고자 하느냐? 그러면 섬기는 자가 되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느냐? 그러면 종이 되라. 완전히 지금 반대 개념이죠. 높아지려고 하느냐? 그럼 낮아져라. 다스리려고 하느냐? 그럼 섬겨라. 영광을 받기를 원하느냐? 그러면 희생을 해라. 이 부분이 가장 큰 것입니다. 그래서 봉사의 자리에서 어떠한 리더십을 주어지고 맡겼을 때에는 목에 힘주고 어깨에 힘주라는 뜻이 절대 아닙니다. 그 자리에서 온전히 희생하고 섬겨라 라는 것이죠. 희생하고 섬기는 것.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러한 하나님의 나라의 원리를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크고자 하는 자는 리더를 말하는 것이고요. 리더는 군림하는 자가 아니라 섬기는 자입니다. 섬기는 자. 그래서 교회에서도 섬겨야 되는 것이며 가정에서도 아버지로서 남편으로서 잘 섬겨야 하는 것입니다. 가만히 앉아가지고 뭐 이렇게 물 갖고 와! 뭐 옛날에는 그랬죠. 옛날에. 그래서 성경적인 리더란 하나님이 남편을 가정에서 리더로 세웠습니다. 자, 그 말은 아내는 남편을 주께 대하듯 공경하지만 남편은 동시에 아내를 주님께서 교회를 위하여 하신 것처럼 아내를 그렇게 사랑하는 동시에 리더로서 가정을, 아내를 잘 섬기고 희생하는 것. 이것이 우리 기독교 가치관에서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교회에서나 가정에서나 우리가 속해 있는 공동체에서 여러분 가장 먼저 잘 섬기시길 바랍니다. 예를 들면 어, 여러분들이 어떠한 그룹에 가입되신다든지 어떠한 클럽, 그래서 클럽이나 어떠한 그 모임들, 뜨개질 모임 그런 거 있죠. 뜨개질 모임 또는 우리 자원봉사하는 어떠한 모임, 뭐 취미생활 어떤 모임 가운데 여러분들이 속해 있다면 그곳에 가서도 먼저 섬기는 자가 되십시오. 섬기는 자. 뒤에서 뒷짐만 지고 계시지 마시고 먼저 섬기시고 그 자리에서 먼저 희생하십시오. 그 자리에서, 희생의 자리에서, 섬김의 자리에서 여러분이 리더가 되는 것입니다. 희생할 때, 섬길 때 그, 그곳에서 리더가 되는 것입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먼저 섬기십시오. 먼저 쓰레기 주, 주스시고, 먼저 무거운 거 제일 먼저 드시고, 제일 먼저 시작하십시오. 그때 리더로 세워지는 것입니다. 크리스찬이 원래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진정한 위대함은 어디서 나오는가? 섬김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께 쓰임받는 삶이 되기를 원한다면 가장 낮은 자리에서부터 먼저 섬기는 자가 되십시오. 예수님께서 친히 우리에게 본을 그렇게 보이셨기 때문에 우리도 기꺼이 섬기고 순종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십팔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섬김을 명령하시는 것만이 아니죠. 친히 예수님께서도 섬김의 본을 보이셨습니다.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그러나 자신을 낮추어서 가장 비천한 자리, 가장 낮은 자리, 종의 형체를 가지고 오셨습니다. 그분이 마지막에는 십자가에서의 죽으심으로 섬김의 본을 보이셨고 그 십자가의 목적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한 예수님의 놀랍고 위대하신 십자가의 죽음이 우리에게서 가장 큰 위대함으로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가 예수님을 따른다고 한다면 단순히 교회를 다니는 것만으로 내 할 도리들을 다 했고 내가 이만큼 했으니까 하나님 나에게 이만큼을 받기를 원하는 그런 마음은 정말 잘못된 것입니다. 행여나 주 앞에 드리는 것에 있어서도 아까우니까 요만큼만 드리고 바라는 것은 많고 베네핏은 더 많이 가져려고 한다는 그러한 심보는 옳지 못한 것입니다. 정말 구원이 뭔지를 모른다라고 봐야 됩니다. 죄 사함이 무엇인지, 십자가가 무엇인지, 내 상태가 어떠한 상태에서 어디로 돌아오게 됐는지 이러한 복음의 개념을 전혀 이해를 못했기 때문에 그런 성령의 어떠한 감동과 은혜를 받으면 그때 감정적인 충동에 의해서 그때만 잠깐 이렇게 하고 그 이외에는 너무나 이기적인 삶을 살고 사, 산다면은 그것은 우리가 거듭난 자라고 보기 어렵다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진정으로 주님의 제자가 되었다라고 믿는다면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그 능력으로 나의 모든 죄의 삭신, 그 죽음에서부터 생명으로 옮겨짐을 내가 믿는다면 예수님이 우리의 모든 죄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가 왕의 왕으로 오실 것을 내가 믿는다면, 그 부활을 믿는다면 이제 나는 소망을 가진 자로서 감사와 그 은혜에 반응하는 그 마음으로 주께 감사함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희생도 감사함에서 나오는 것이지 어떤 리워드를 받기 위해서 희생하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내가 축복을 많이 받, 이만큼 희생했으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축복을 많이 주실 거야, 이렇게 접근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받은 그 은혜를 잘 기억하셔서 주님, 나를 위해 대신, 나의 모든 죄를 대신하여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에 감사함으로 내가 주 앞에 나아갑니다. 그러므로 저도 동일하게 주님의 길을 따르겠습니다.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가정에서부터 여러분들이 잘 섬기십시오. 그리고 교회에서는 가장 낮고 낮은 자리에서부터 섬기시기를 바랍니다. 직장에서는 가서 경, 치열한 경쟁을 하기보다는 먼저 사랑하고 먼저 용서하고 양보하고 격려하고 위로해주고, 내가 그보다 승진을 한 번 더 못했다 할지라도 먼저 잘 섬기십시오. 그때야 비로소 예수님의 십자가에서의 그 사랑을 전하게 되는 놀라운 그 은혜를 여러분도 경험하고 누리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섬겼을 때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고요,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세워지게 될 것이며, 우리들의 그 희생과 섬김을 통하여서도 많은 이웃들에게 예수님의 그 은혜와 사랑을 증거하게 될 예수님의 그 거룩한 제자로서 쓰임받는 건강한 성도가 될 줄 믿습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오히려 섬기려 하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예수님의 순종과 십자가를 기억하시면서 주님, 나도 기꺼이 주와 함께 가장 낮은 자리에 서겠습니다. 가장 낮은 자리에 있지만 빛처럼 쓰임받겠습니다. 소금처럼 쓰임받겠습니다. 이러한 마음으로 순종의 마음으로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